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소통투데이 오늘의 뉴스입니다. 수원특례시가 이태원 압사 참사 이후 모든 행사를 취소했습니다. 시는 참사가 수습될 때까지 재난안전대책본부를 운영할 예정입니다. 수원특례시가 이태원 압사 참사 국가 애도기간인 11월 5일까지 모든 행사를 취소합니다. 이재준 수원특례시장은 지난 30일 오후 시청 재난안전상황실에서 이태원 압사 참사 관련 긴급대책회의를 주재하고, 이런 참사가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시민 안전에 관련된 사항만큼은 규제를 강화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날 긴급대책회의에는 조청식 수원시 제1부시장, 황인국 제2부시장, 경찰 소방서 관계자 등이 참석했으며, 애도기간 동안 모든 행사를 취소하고 애도기간 후에 열리는 행사는 안전 관련 사항을 철저하게 점검해 개최 여부를 판단할 계획입니다. 또한 이태원 압사 참사가 수습될 때까지 재난안전대책본부를 설치하고 상황실을 운영하며 수원시 실종자 접수센터도 운영합니다. 지금까지 한국소통투데이 이승은입니다.